저희는 토끼를 이렇게 딱 배를 갈라가지고 가죽은 당에다 바치고 고기는 이제 멧돼지 고기도 맛있어요.
음.
산고양이를 딱 잡아와요. 이만한 독 쌀독 있잖아요.
어, 어.
거기다 물 막 한가득 받아놓고 거기다가 다 넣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막 난리 나요. 죽으면 이제 그걸 꺼내가지고. 그럼 집은 어디니? 수도입니다. 그러니까, 수도긴 수도인데 하수도야요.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아라고요. 이제 고향은 북한에서 왔습니다.
북한에서는 그 소개받는 거 말고 할 수 있는 자유연애 장소들이 있나?
우리 한국처럼 막 딱 정해지지는 않았어요.
음.
근데 대집이라고 있거든요. 대집은 집을 빌려주는, 오늘 너네 집에서 데이트를 하고 싶다 하면 그 집을 빌려주거나
대집. 대리운전처럼. 아, 진짜? 집채 빌려준다고?
아,
<laughs> 친구 집을 이렇게 빌리는 거죠.
집을 빌려줘?
어, 어.
네, 북한에는 모텔 뭐 이런 것도 없고 또 노래방 이런 것도 없고 다방도 없어요.
뭐 다방 없나, 다방? 제과점 같은 거.
그런 거 없어요. 근데 거기 안에서
없어?
아니, 처음 만남부터 집에서 둘이 있는다고?
그러면 공원이나
아, 처음 만남은?
공원이나 아니면 학교 마당. 네.
그냥 오픈된 장소에서 처음 만나서 대면 대면 하다가
네, 네. 처음에는 뭐 그렇게 그렇게 하다가 이제 뭐, 네, 친구 집을 빌리거나
둘이 눈이 맞으면 집을 빌리는구나. 와. 아.
아라씨는 어릴 때 뭐 하고 놀았어?
그냥 망차기, 꽁기, 망차기, 돌 이렇게 막
뭐 하기?
돌차기?
돌차기, 알까기, 네, 뜀줄도 되게 많이 하고
우리는 망깍이라 그랬죠. 음. 그 놀이는 누가 안 가르쳐 줬는데 비슷한 놀이는 하는 것 같아요. 북이나
애발기라고 그런 것도 타고.
그러니까 그게 우리나라의
썸매?
맞아요.
전통놀이잖아.
근데 지금도 해요.
제기차기.
네.
제기 제일 많이 차본 게 몇 개였어?
지금 제가 제기를 잘 못 차요.
제가
나는,
한 두, 세 개.
긴급 입수한 게 있어요. 아라는 일단 몸으로 하는 거 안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
노래 점수 빵점이랍니다. <laughs> 예.
춤은?
그러니까 춤도
춤도 안 된다?
춤은
노래보다 더 안 된다.
네, 네,
아,
그래서 <laughs>
노래보다 아니요, 술을 제가 못합니다.
술은 잘하나? 아, 이거 뭐 하는 게 뭐야? 우리가 너무 술꾼이 아닌 것처럼 보였으면 좋겠어.
아, 어릴 때 제가 술을 뽑았거든요. 직접 만들었거든요.
뭐야. 못하는 게 뭐야.
그래가지고 많이 테스트를 많이 하다 보니까 조금 야금야금 먹긴 했어요.
아,
그 독주들은 이렇게 딱 불을 이렇게 딱 대면
아.
응.
완전 확 타오르잖아요.
오, 불 있잖아.
네, 맞아요.
40도 이상짜리. 어.
저희는 이제 그 도수를 맞추는 게 기기가 있어서 맞추는 게 아니라 그냥 불의 그 강도를 보고 아, 얘가 거의 뭐 40도 정도 되겠다, 25도 되겠다 이렇게 짐작을 하는 거죠.
어. 아. 어, 진짜?
우리는 어릴 때 아버지 심부름으로 양조장 많이 왔다 갔다 했잖아. 주전자 들고 막걸리 딱 받아 오면서
저도 많이 했어요.
내가 봤을 땐 세대가 같은 세대야.
아, 진짜요? 아,
마시고 그냥
<laughs> 같은 세대야. 어?
그러면 <laughs>
어?
낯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 막걸리가 이만큼 비어.
네. 네.
그러면 야, 좀 천천히 오지 마, 다 쏟았잖아.
<laughs> 쏟은 줄로.
아버지 알면서
아.
아, 그렇구나.
우리가 마신 거 알면서 야, 한 대 더 받아와.
아하하.
또 그게 아버지 사왔어 이게.
<laughs> 집에서.
<laughs>
근데 북한에도 어린 때 다 같이 부르는 노래가 있을 것 같아. 우리 어렸을 때야 뭐 하는 노래들 있잖아요. 뭐 산토끼 토끼야부터 시작해서 뭐 이런.
어, 어, 어,
어디로 가느냐?
어, 어.
그러니까 이런
깡충깡충 뛰어서.
그거 북한에도 있었어요?
있어 이런 노래가?
예.
아 진짜?
네.
어,
똑같네. 똑같네요, 진짜.
똑같겠지?
어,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깡충 뛰면서 어디를.
산토끼 토끼야 어디로 가느냐? 깡충깡충 뛰어서 맘마, 우리는 맘마 먹으러 가지 이거거든요.
어, 아, 어,
노래를 하다가 빨리 끝냈어.
그래요?
노래 시작했다 끝
끝.
어, 어,
이래버린 거야. <laughs> 이런 식으로 북한에 어렸을 때 누구나 아는 노래가 있을 거 아니야.
음, 음,
네, 그럼요. 꽃 파는 처녀라는 그 연극, 그 작품 속에서 나오는 그 노래가 있는데,
응.
음,
네. 꽃 사세요, 꽃 사세요, 어여쁜 빨간 꽃, 향기 좋고 색깔 고운 아름다운 빨간 꽃, 이런
이거는 뭐 이제,
오.
노래가 있어요.
그 당시 히트곡이라고 하는 가요를 이렇게 공유하는 게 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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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북한에도 그런 히트 가요가 있나?
있죠.
어.
휘파람이라던가.
휘파람.
어젯밤에도 불었네 휘파람 휘파람, 벌써 몇 달째 불었네 휘파람 휘파람, 이런 노래가 있거든요.
아. 이 가수야? 그러면 가수가 부른 노래?
예, 예, 엄청 유명해요.
오.
그러니까 우리는 뭔가 가수의 이름이 유명하기보다는 나라에서 다 그냥 그 노래 한 노래가 나오면 그걸 계속 밀어요.
응.
음,
아하하하.
그냥 총체적 100% 시청률.
재밌다. 이 노래 들어라!
시청률 100%.
이것만 틀어라! 그럼 그 노래만 나오는 거죠.
그냥 자동적으로 각인이 되는 거예요.
그치.
예, 예.
음,
골라 듣는 게 아니라 저희는.
그거, 뭐, 이제, 쇠뇌되듯이 그냥 계속 들으면,
그쵸?
그렇지, 그렇지.
네, 네.
그죠. 그러면 또 우리나라는 히트곡이 하나 있으면 그 사람의 음원 수익금이라는 게 생기잖아.
<laughs> 네, 네.
그지? 어? 그러면 뭐 판을 판다든지, 뭐 음원이 나가면 저작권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북한에는 만약에 그런 수익금이 생겨서,
네. 없는데? 네.
판이 없는 거 아니야?
어?
있어? 있기는?
들을 판이 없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들어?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TV나
다고?
맞아요. 네.
라디오로, 어?
아, 진짜?
그러니까 우리처럼 뭔가 이렇게 이런 판, 이런 알판, 이런 거 사가지고 듣는 게 아니라 저희는 그냥 네, 그쵸.
어, 어. 그러니까 TV나 라디오로. 라디오도 자기가 듣고 싶어 듣는 게 아니라 저 위에, 방 위에 조그마한 스피커 딱 있고 그게 이장집으로 연결돼 가지고 이장집에서 그냥
어떻게 아시지? 네.
틀어줘.
틀어주는 거야. 그것만 듣는 거야.
맞아요.
예.
그렇지.
네. 단일 채널밖에 없어요.
가만있어 봐. 내가 옛날에 이북에 살았나?
이북에 계셔.
설마 북한에 사셨어요?
<laughs>
<laughs> 저희는 그랬거든요.
어디 살았음둥?
다른 방송 채널을 아예, 왜냐면 남조선 방송 주파수가 또 이렇게 넘어올 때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일부러 그거를 끊어요.
그 남한의 방송이 이북에서 잡히는 경우가 있어?
끊어놔요. 집집마다. 들릴 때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거는 회령 쪽까지는 안 가겠지?
국경지대라던가. 들리죠?
들려?
오.
회령 쪽에도 왜냐면 중국이랑 이제 밀접돼 있다 보니까 중국을 통해서도 들리고 중국 방송도 정말 많이 잡히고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음.
그러거든요. 그래서 집집마다 그걸 검사하러 다녀요.
오. 음, 음, 음,
인민반장이라는 사람이 집집마다 다니면서 그 선을 다 끊어놓거든요.
음. 어, 어,
점검을 하고. 네, 그런 식으로. 그래서 외부와 차단.
그러면 방송이라는 건 한 채널밖에 없네?
어.
없어요.
북한에도 길거리 캐스팅이 있대요.
길거리 캐스팅이 있나?
있대요.
있어요.
있어?
왜?
네네. 지나가다가 좀 예쁘장하게 생기고 이런 애들이 있으면,
아, 어. 아, 많이 당했겠다.
아, 제가 어려서가지고.
어렸을 때? <laughs>
<laughs> 한국이랑 이제 좀 다른 점은 한국은 그냥 일단은 예쁘고 노래 좀 잘할 것 같고 하면
어, 어, 어,
응.
시켜보잖아요.
어, 어,
오디션처럼. 근데 그럼 노래 잘하면 아우 얘 캐스팅하고
응.
어, 어.
거기서 끝나잖아요. 근데 북한은 이 사람이 얼마나 노래를 잘하는지 이런 걸 기량을 보기 전에 또 선물을 보는 거예요.
음. 성분을 보는구나. 어, 어,
이게 정말 북한에서는 정말
야,
어,
중요해요.
족쇄다, 족쇄.
네. 그럼 거기서
어,
족쇄다.
아무리 진짜 출중하고 해도 안 되는 거.
어. 오케이.
꽃제비라고 하는 어원을 아세요?
어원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
그것도 러시아어래요.
북한은 러시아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았어요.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러시아에서 거지 보고 이제 코제비라고 한대요.
어,
근데 이게 이제 북한으로 넘어오면서 꽃제비가 된 거예요.
어, 어.
네, 그래서 꽃제비, 꽃제비.
아,
집이 없고 엄마 없는 애들, 그런 애들 보고 이제 꽃제비라고 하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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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네. 그래서 북한에 또 그런 속담이 있거든요.
어,
성은 뭐니?
성은 뭐니? 하면 꽃이야요.
음,
아, 성이 참 예쁘구나.
꽃이야요. <laughs> 어,
이름은 뭐니?
이름은 뭐니? 하면 제비야요. 야, 그것도 참 예쁘구나 해요.
어,
근데 제비긴 제비인데 꽃제비야요. 막 이래요. <laughs> 그럼
<laughs>
<laughs>
집은 어디니? 수도입니다. 그러니까 수도긴 수도인데 하수도야요. <laughs> 막 이런 속담도 있고 하거든요.
어, 어,
<laughs> 저도 옛날에는 향단이, 꽃분이 향단이
어, 어, 어,
맞다.
아시죠?
어,
옛날에 그런 이름 많지.
그러니까 저희 할아버지는 꽃분이를 하자.
어,
얼마나 심성이 착하고 예쁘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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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엄마는 또 아니다. 그래서 저는 본명은 김선영이거든요. 선량하게 살아라
선,
어,
해서 네,
영,
어, 꽃뿌리 영자에, 어,
꽃뿌리 영 해가지고 네, 네. 옛날에는 조금 더 옛날식으로.
아라는 그러면 활동명으로?
그건 제가 지었어요. 제가 고아라 배우님을 좋아해가지고
음,
아하하하, 그래서.
한국에 딱 와서 눈에 띈 배우가 고아라시거든요.
아,
그래서 와, 어떻게 이렇게 여자가 예쁘게 생길 수 있지?
음,
아,
하면서 나는 그럼 고아라 해야지 하고
음,
아,
네, 김아라 <laughs> 그렇게
음,
아.
된 거예요.
음. 내가 또 아는 사람 중에 이름이 마리가 있어, 마리.
마리.
어? 우리나라 사람인데 마리야.
네.
성이 김씨야.
네. <laughs>
김마리.
이름이 참 웃기는 사람들이 많아.
성은 뭔지 모르겠네.
성기가 둘이야. 김성기인데 둘 다. 지들끼리 헷갈리니까,
네.
그러니까 나이 많으신 형님이 큰 성기.
어, 큰 성기.
여기 작은 성기.
작은 성기.
아니, 우리가 맨날 오면, 아니, 작은 성기 형님 오셨어요?
음.
야, 임마, 앉아가, 임마.
<laughs>
맨날 이러셨거든.
이북에서 욕은 어떻게 해?
네. 욕 통강에 다 만들어 버릴까 막 이런 식으로.
어, <laughs> 어.
네. <laughs> 그런 식으로 욕을 하거나 아니면 뭐 너 갈비대 순서 다 바뀌고 싶니? 이런 식으로 하거나 네.
<laughs> 갈비대 순서가 다 바뀌고.
야, 오하마로 그냥 살살 두드려가지고 뒤통수 한번 확 터져봐야 정신 차리지. 이런 느낌으로.
이거 봐. 그러니까 욕이 이게 좀 비슷해요.
응.
전라도 형님이 한 분은 저희 이제 뮤지컬 할 때 이제 안무 팀장을 하신 형님이 계신 거예요.
어, 어. 응, 응,
네.
애들이 하도 틀리니까 욕을 하시는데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들 배로 확 갈라갖고 내장을 빼갖고 줄넘기를 36번 했다가 다시 집어넣어버린다 이 새끼들!
응, 응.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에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
알림 설정.
토끼고기 드셔보셨어요?
아, 안 먹어봤어.
토끼고기 진짜 쫄깃쫄깃하고 진짜 맛있잖아요.
어,
나.
저희는 토끼를 이렇게 딱 배를 갈라가지고 가죽은 당에다 바치고 고기는 이제 뭐 나눠 먹고.
응. 응.
근데 멧돼지 고기도 맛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그 산 고양이
어,
고양이도
있잖아요.
산고양이.
잡아먹어?
네. 아빠 같은 경우는 산 고양이를 딱 잡아와요. 그럼 고양이 한 이 정도 해요.
무서운데 참.
진짜 커요.
오,
그런 거를 이제 이만한 독 쌀독 있잖아요.
어, 어,
거기다가 물 막 한가득 받아놓고 거기다가 다 넣는 거예요. 그럼 그 안에서 막 난리 나요. 한 몇 시간 동안 그렇게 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죽으면 이제 그걸 꺼내가지고.